불가능을 뛰어넘은 발명가들의 이야기. 일. 꿈꾸던 불빛 에디슨의 도전. 한때 세상은 어둠에 잠겨 있었다. 토마스 에디슨은 어둠을 밝힐 방법을 찾기 위해 수천 번의 실패를 거듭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지 않는 천 가지 방법을 찾아낸 것이다. 라는 그의 말처럼 수많은 실험과 좌절 끝에 결국 그는 전구를 발명하며 세상을 놀라게 했다. 에디슨의 불굴의 열정은 불가능이라 여겨졌던 어둠을 빛으로 바꾸어 놓았다. 전기의 미래를 꿈꾼 테슬라. 니콜라 테슬라는 전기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하며 상상 그 이상의 기술에 도전했다. 그의 연구는 당시 사람들에게 너무도 파격적이어서 많은 이들이 그런 것은 불가능하다고 비웃었지만 테슬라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연구로 교류 전력 시스템과 무선 통신 기술을 발전시켰다. 그의 발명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편리한 전기와 통신 환경의 기초가 되었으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또 하나의 기적이 되었다. 삼. 상상력이 현실이 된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는 기술과 디자인을 접목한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 전 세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다. 처음에는 개인용 컴퓨터가 일상에서 크게 필요 없다고 여겨졌고 많은 이들이 그의 아이디어에 회의적이었다. 하지만 잡스는 혁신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라는 신념으로 아이폰, 아이패드 등 세상을 바꿀 제품들을 만들어냈다. 그의 도전 정신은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우리의 삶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사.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이처럼 발명가들은 수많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이 가진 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매번 실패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더 나은 방법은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믿음이었다. 실패는 그들에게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을 탐구할 기회를 주었고 그 덕분에 세상을 혁신하는 발명품들이 탄생할 수 있었다. 오. 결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열정. 불가능을 뛰어넘은 발명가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전해준다. 바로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중요한 계단이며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이들의 도전 정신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빛과 전기, 혁신적인 기술의 근간이 되었으며 우리 모두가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향해 달려갈 용기를 심어준다.